자, 오늘은요, 조선시대 이강년을 만나러 갈 겁니다.
뭐 하시는 분인데요?
아, 이강년은요, 조선 말기 의병장인데요. 일본으로부터 나라를 되찾기 위해 노력하신 분이에요.
의병장? 저번에 곽재우 선생님도 의병장이었잖아요.
임진왜란을 극복하기 위해 스스로 일어선 병사들이었잖아요. 그로부터 삼백여 년 뒤 일본은 또다시 조선을 침략합니다. 이번에도 역시 일본에 맞서서 의병이 일어난 거죠.
와, 기대된다.
함께 출발!
출발! 칙칙폭폭 칙칙폭폭 출발한다. 우리 같이 떠나자 시간여행 별별 역사기차.
아이고, 아이고, 내 머리카락, 내 상투, 이걸 어쩌란 말이냐.
뭐, 머리는 또 왜 이래요?
너도 머리를 잘린 게냐?
뭐, 머리요? 아니, 저는 원래 머리가...
이 나쁜! 이제는 이런 어린아이의 머리카락마저 자르다니. 아이고.
누가 머리를 잘랐는데요?
지금 순검들이 남자들 상투를 모조리 잘라대고 있지 않느냐?
네?
나으리, 한 번만 봐주시오.
봐주긴 전하의 엄명일세.
상투만은 안 됩니다. 이것은 부모님께서 물려주신 머리카락입니다.
하하, 전하께서도 상투를 자르셨는데 어디 백성이 따르지 않는가? 어?
한 번만 살려주십시오. 제발, 머리만은! 아, 제발.
머리카락을 이렇게 자르는 이유가 대체 뭔데요?
조선에 단발령이 내려졌거든. 양반이든 천민이든 누구든 상투를 튼 남정네는 머리를 자르라는 명령이다. 임금님께서도 얼마 전 상투를 자르셨다고 하는데 이건 일본인들이 협박을 한 게 분명해.
일본인들이요?
얼마 전엔 중전마마를 죽이더니 그것도 모자라 이제는 이런 짓까지.
일본인들이 중전마마, 그러니까 왕비를 죽였다고요? 큰별 아저씨, 일본 사람들이 글쎄 조선의 왕비를 죽였대요.
믿기 힘들겠지만 사실이에요. 조선 말기 일본은 조선을 가지려는 욕심을 점점 노골적으로 드러냈거든요. 당시 왕이었던 이 고종은 일본에 의해 허수아비 왕으로 생활하고 있었는데, 아, 이때 고종의 부인이었던 왕후 민씨가 일본을 견제하기 위해서 러시아를 끌어들이려고 했거든요.
이 상황이 못마땅했던 일본이 무사들을 앞세워가지고 경복궁을 쳐들어와가지고 결국은 왕비 민씨를 죽이고 시신을 불태우고 만 거죠. 이 사건을 을미사변이라고 합니다.
말도 안 돼. 어떻게 한 나라의 왕비를 죽일 수가 있지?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당연히 일본 무사들은 벌을 받았겠죠?
안타깝게도 그러질 못했어요. 당시 세계 여러 나라가 막 비난하니까 일본이 범인들을 이 재판장에 세우긴 해요. 그런데 증거가 없다는 핑계로 모두 풀어줘 버려요.
나라가 힘이 없으니 억울한 일을 당하고도 따지지도 못하고.
그럼 나라에 힘이 없어서 백성들의 머리카락도 다 잘린 거예요?
맞아요. 일본은 자기들 말을 잘 듣는 그런 친일 관리를 내세워가지고 단발령을 내리거든요. 짧은 머리가 위생적이라는 이유, 틀린 말은 아닌데 문제는 그것이 일본의 강요에 의해서였다는 거죠.
그럼 고종 임금님도 일본의 강요로 상투를 자른 거예요?
그렇죠. 당시 조선 사람들은 부모님이 물려주신 이 몸을 보존하는 걸 정말 효의 으뜸으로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머리카락을 자르라는 단발령 받아들일 수가 없죠. 게다가 왕비를 국모, 즉 나라의 어머니라고 여기는 조선의 백성들에게 을미사변은 결코 참을 수 없는 사건이었거든요. 을미사변과 단발령을 계기로 해서 전국 각지에서 일본에 저항하는 그런 의병들이 일어난 겁니다.
나라를 지키기 위해 스스로 싸우는 백성들이 의병이잖아요.
맞아요. 오늘의 주인공 이강년 역시 직접 의병을 일으킵니다. 일본에 협조하는 그 친일 관리들을 처단하고요. 일본군과 맞서 싸웠죠.
빨리 만나보고 싶어요. 이강년 의병장님 맞죠?
어떻게 의병이 되실 생각을 하셨어요?
의병을 일으킨 지도 벌써 십삼 년째구나. 처음에 우리는 나라의 어머니를 죽이고 머리카락을 잘라 조선의 정신까지 없애려는 사악한 무리들을 몰아내기 위해 모였지. 근데 일본군들의 침략이 점점 심해져서 다시 일어난 거지.
근데 의병이 정말 많이 보인 것 같아요.
얼마 전부터 전국에 흩어져 있던 의병 부대들이 연합해 모이고 있거든. 나라를 지키려는 이들이 이렇게나 많다니. <laughs> 참 다행이야.
그래도 일본군과 싸우기 힘들지 않으세요?
아, 힘들지. 병사도 무기도 모두 부족해. 이제 곧 중요한 전투가 벌어지는데 이 참 걱정이 많구나.
중요한 전투요? 아, 우리가 꼭 이겨야 할 텐데.
이길 수 없어도 싸워야지. 우리의 목적은 나라를 지키기 위해 싸우는 백성들이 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한 것이야. 설령 우리가 죽는다고 해도 또 다른 의병들이 일어날 테니 언젠간, 언젠간 우리가 승리하지 않겠니?
맞아요. 우리가 꼭 이길 거예요.
큰별 아저씨, 이강년 의병장님이 곧 큰 전투가 있을 거라 하셨는데 이겼나요?
그 전투를요, 제천 전투를 하는데요. 제천 전투에서 조선의 의병은 일본군을 크게 이겨요.
다행이다.
이 소식을 전해들은 고종은요, 의병장 이강년에게 비밀리에 편지를 보내요.
의병장 이강년의 말을 따르지 않는 것은 곧 나의 명을 어기는 것과 같다.
와, 멋지다. 그래서요? 그 뒤엔 어떻게 됐어요?
아, 이강년 의병장은요, 의병연합부대였던 십삼 도 창의군과 함께 항일투쟁을 이어나갔는데, 아, 안타깝게도 이듬해 전투 중에 붙잡히고 마세요. 결국 오십일 세의 나이로 서대문 형무소에서 순국하셨죠. 감옥 안에서 쓴 시가 있는데 우리 한번 들어볼까요?
한평생 이 목숨 아껴본 바 없거늘 죽음 앞둔 지금에서야 삶을 어찌 구하려 하나만 오랑캐 쳐부술 길 다시 찾기 어렵구나. 이 몸 비록 간다고 해서 넋마저 사라지랴.
죽어서도 일본을 쳐 부수겠다는 뜻이잖아요. 정말 멋져요.
목숨 바쳐 싸운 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지금의 우리가 있는 거예요. 이강년 의병장이 순국한 이후에도 이 전국 의병들의 항쟁은 계속됐고요. 이건 훗날 독립운동으로 이어지는 그런 발판이 됐습니다.
앞으로 배우게 될 독립운동가의 이야기가 기대돼요.
자, 역사여행 잘 마쳤으니까요. 오늘도 별을 줄게요.
야호! 별이다!
조선의 왕비를 살해한 일본, 조선 침량 노리며 단발 강요했죠. 일본에 맞서 싸운 의병, 의병장 이강년, 이강년, 이강년. 삐약삐약 빵야빵야 우리들의 신나는 유치원. 삐약삐약 빵야빵야 신난다 티비 유치원.
신난다 티비 유치원.